8월 3일 미국 43일차 브이로그입니다. 오늘 아침 관장님 말로는 공연 티켓이 30장이 더 팔렸다고 합니다. 그만큼 보러 오는 사람이 우리 도장 사람들이 더 많이 보러 온다고 하니까 기분이 좋습니다. 오늘은 작품을 마이크 드롭이랑 그레이트 쇼맨 하나 보여줬는데 애들 반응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진작에 작품이랑 기술 하나씩 보여줬으면은 더 많이 팔 수 있을 것 같았었는데 그렇게 못해서 아쉽습니다. 이제 여기 도장도 많이 익숙해져 가고 있습니다. 몸풀기 하는 거랑 이제 살짝 보조하는 거 도와드리고 있는데 사범님이 이렇게 몸만 풀어줘도 훨씬 수월하다고 해주셔서 되게 기분 좋습니다.